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에스컬레이터 고장이 발생되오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Elevator for safety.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안전을 위해 고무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라비아반나와 카바리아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이 세상은 허상이라. 이 세상은 가상이라. 이 세상은 거짓이라. 영생이 없느니라. 영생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의 보혈, 그의 말씀이 이 세상의 원래의 모습이로다. 저기 뭐 떨어졌어요. 안경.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세팔로 마카리오와 카라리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사역이다. 성령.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다. 성령 하나님. 성령이 하시는 일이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세스팔로마 코르갸라카. 예수 십자가에 이로써
두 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을 위해 고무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대는 죽기에
안전을 위해 고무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대 묻는 자를
에스컬레이터 고장이 발생되오니 넘거나 되지 맙시다.
들어가요.
노약자분은 안전을 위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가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Please hold the handle and stand in two lines for your safety. Do not walk or run to prevent breakdown of escalator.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다.
The elderly or disabled persons use the elevator for safety.
성령께서 사람을 쓰신다.
안전을 위해 고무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신다.
안전을 위해 고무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필요에 따라서.
안전을 위해 고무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에스컬레이터 고장이 발생되오니 넘거나 되지 맙시다.
성령의 사역이다.
노약자분은 안전을 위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에레켄마와 카라리아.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Please hold the handle and stand in two lines for your safety. Do not walk or run to prevent breakdown of escalator. The elderly or disabled persons
라스칸마와.